죽자가 임금 죽자, 임금의 길에서 군주가 신하의 이야기를 할 때, 들을 때 이렇게 하라고 항상 표현합니다. 군주는 마치 술에 취한 듯한 태도로 신하의 말에 귀를 기울여야 돼요. 우리 술 취하면 어, 어떻게 돼요? 어, 즉 무지하고 우직한 채 하는 것이죠. 그러면 신하는 자신의 생각을 모두 드러내고 군주는 그 성품을 알게 됩니다. 이건 황제가 다음에도 강조하고 있죠. 신하의 속마음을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충분히 들어야 됩니다. 충분히 듣기 위해서는 신하가 충분히 이야기할 수 있는 분위기와 여건을 조성해야 됩니다. 그 방법은 술에 취한 듯, 무지한 듯 신하의 이야기에 동조하며 짐짓 아무것도 모르는 채 수긍하며 듣는 것이다. 즉 마음을 비우고 듣는 것이다. 군주가 액션을 취해야 할 것은 그 다음이다. 일단은 먼저 들어야 합니다. 어, 하나 사례를 더 말씀드리면 중국 진출해 있는 어, 컨설팅 회사의 이제 조모 사장이 계신데 그 양반이 그 양반 주로 하는 일이 뭐냐 그러면 중국에 진출한 대기업들의 현장 중국 컨설팅을 하는 거예요. 그러면 삼성이랑 다른 기업들이 좀 훨씬 좀 다르게 반응한다는 거예요. 다른 기업들은 가서 이제 막 얘기를 하면 얘기 중간중간에 막 끊고 들어와가지고 아 이런 거 아니야 저런 거 아니냐 그 현장 기업에 있는 사람들이 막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. 그럼 자꾸 얘기도 끊기고 그 사람들이 뭐 자기 아는 것 중심으로 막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제대로 전달이 안 되는데 삼성 쪽 그 직원들은 가만히 듣고 있는 거예요. 가만히 듣고 있다 한마디 뚝 내뱉는 그 말이 되게 depth가 깊은 거예요. 그러니까 이, 이 조, 조 사장 입장에서도 삼성 쪽에 들어갈 때는 정말 준비를 많이 하고 들어가는데 다른 기업들은 막 가서 중간에 막 얘기가 끊어지다 보니까 별로 긴장을 안 하더라. 왜 돈 주고 컨설팅을 시킨지 모르겠다.
자, 오늘 오늘 강연 소감이 어떠세요? 강연 어떠세요? 따봉. 오케이. 저 실례지만 오늘 그 강연 어떻게 들으셨나요?
아, 완전 내공에 눌려가지고 아, 너무 많이 배워가고 쭉쭉 빨아먹고 갑니다.
네.
네. 아, 너무 감사합니다.
아, 네네. 다음에도 이런 게 있으면은 또 참여할 의사가 있으신가요?
아, 불러만 주시면 네, 얼마든지.
알겠습니다. 아, 장성화 대표님, 오늘 강연 어떠셨어요?
강연 지금 창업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됐습니다.
네. 네. 아, 네.
법률적인 부분도
감사합니다. 네.
자, 아, 제가 brother, mother, father.
네. 네.